자, 이십 번. 자, 보시면 자, one of the most important aspect니까 자, 처음에 나온 거는 뭐다? One of 뭐? 복수명사지, 그지? 항상 주의하시고. 그리고 최상급은 the most 최상급이죠? the가 있어야 된다. 당연히 a 이런 거 쓰면 안 되고, 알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측면들 중 하나는 무엇에? sustaining에서 전치사니까 동명사죠. 그래서 long-term relationships까지 해서 어떤 장기간의 관계를 유지하는 것에 대한 가장 중요한 측면들 중 하나는 이렇게. 그래서 나오고 동사 자리 주의가 되는 거지. 그래서 is communication에서 소통이다. 그 필자가 처음부터 이게 가장 중요해 라고 했으니까 말 그대로 주제문이 될까 안 될까? 되겠지. 첫 문장부터 형광펜 하시고요. 자, 그건 쉬워. 가주어, 진주어네. 그래서 연결하는 게, 즉 연락을 하는 게 이 말이지. 즉, with 누구와, someone 누군가와, and then 그리고 나서 병렬 과정. 그래서 let과 connect가 병렬. 그래서 let 뒤에 목적어고 get stuck에서 목보. 그지? 그래서 이렇게 되면 관계가 자, 뭐다? 이렇게 그 꽉 막혀지는 거죠. 그래서 누군가와 연락을 하다가 아, 계속 관계가 계속 이어지게끔 허락하는 것이, 아, 이어지는 게 아니고 관계가 끝나지는 것을 허락하는 것이 쉽다. Due to 뭐 때문에? A lack of follow 그 후속 조치의 부족 때문에. follow, follow이 보통 후속 조치. 그러면 연락 이런 부분에서 사람 관계에서 후속 조치라는 것은 뭐다? 계속해서 연락을 하는 걸 얘기하는 거죠. 알겠지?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없으면, 그죠? 그런 연락들이 없으면 관계가 어떻게 된다? 끊기게 되는, 연락을 하다가도 그런 일이 쉽다. 알겠죠? 그럼 이런 거 가주어 진주어 해가지고 맞춰서 영작해라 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가주어 진주어, 진주어라는 말 없이 it하고 to 부정사를 주는 거예요. 근데 it 같은 경우 금방 해석에 있어서 그것이라고 해석이 되는 게 있었어, 없었어? 없었지. 어, 근데 it이 왜 있지? 하면은 아, 가주어구나. 이렇게 여러분들이 접근할 수 있어야 된다. 뭔 말인지 알겠죠? 그 다음 그래서 이 자리에 또한 this나 that 쓰면 될까 안 될까? this나 that 써도 안 되는 거야. 가주어니까.
자, 그 다음 그러면서 let 사역동사죠. 그래서 목보 자리에 동사 원형. 그리고 이때 get은 이형식 자동사지. 그래서 stuck이라는 피피가 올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연락 끊긴다, 즉 관계가 정체된다, 뭐 이런 말인 거지. 됐죠? 그래서 to keep the connection alive, 목적어의 목보, 형용사, 보어. 그래서 관계가 살아있도록 유지하기 위해서, 그죠? Make a conscious effort. 뭐다? 의식적인 노력을 해라. To stay in touch. 연락을 계속 유지하기 위한 형용사적 용법. This, 이것은 해서 앞 내용 가리키는 지시대명사죠. 그래서 doesn't mean, mean 다음에 동명사입니다. 그럼 뜻이 어떻게 돼? 뭐뭐 하는 것을 의미한다 이 말이지. 그지? 근데 mean 다음에 to 부정사가 올 수도 있어요. 근데 뜻이 어떻게 돼? mean 다음에 to 올 수 있거든. 근데 뜻이 달라져. 어떻게 돼? 뭐뭐 할 의도이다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to 부정사 여기 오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지, 그지? 뜻이 달라져. 주의하시고. 자, 그래서 이것은 끊임없이, 자, 다시 말, 이것은 의미하지 않아. 끊고 끊임없이 연락을 하는 것 됐나요? 그래서 reach out with 누구와? 어? 여기서는 연락을 취하는 거고 with 무엇으로 이렇게 가야 되겠네. 무엇으로? Request or update. 그래서 어떤 요청이나 업데이트로 끊임없이 연락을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게 아니고 but rather 오히려 이것을 의미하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not A but B 구조가 된 거네. 알겠죠? 그래서 여기는 또 동명사고요. Not A but B 구조가 된 거야. 됐죠? 그래서 요청이나 업데이트로 계속 끊임없이 연락을 하는 게 아니고, 연락을 하는 게 의미하는 게 아니고 오히려 유지하는 것을 의미해. 이렇게 유지하는 걸 친밀하고도 지속적인 그런 연락의 선을 유지하는 것을. 다시 말해 연락이 계속 살아있게 하기 위해서, 즉 연락이 계속 유지되게 하기 위해서는 연락을 할 수 있는 의식적 노력을 해라 그랬잖아. 이 의식적 노력, 어떤 누군가의 연락이 계속되게끔 하는 의식적 노력을 하기 위해서는 그 사람이 갖다 내가 요청이라든지 막 이런 거 하면 돼, 안 돼? 안 된다라는 거고, 뭘 해야 돼? 이걸 해야 된다 이 말인 거예요. 알겠죠? 뭐 친숙하고, 어? 그러면서 좀 연락도 계속 뭐 목적이 있어서 하는 게 아니고, 아 그냥 한 번씩 얘는 나한테 그래도 주기적으로 해주네 이런 느낌이 들도록 연락을 해라는 거지.
알겠죠? 어떤 요청, 뭐 갑자기 부탁할 게 있어서 연락하는 꼭 그런 식으로만 하지 말고. 자, 그래서 간단한 메시지가 어떤 메시지? To check in or share에서 check-in한 목적 없죠? 자, 왜? 여기 보면은 share 뒤에 something of value에서 of value가 자, 전치사 뒤에 of 다음에 추상 명사 오면은 이거 형용사격이 되거든요. 어, 그래서 가치는 이런 뜻이 돼. 그러면서 자, or 병렬 과정에서 share하고 check-in이 병렬됐죠. 그래서 다시 말해 check-in의 목적어도 얘야. 가치는 어떤 것이라는 쟤야. 근데 share하고 공동 목적어라서 뒤에 놔두고 앞에는 날리는 거지. 알겠죠? 그래서 간단한 메시지가 자 뭐냐면 가치는 어떤 것을 확인하고 또는 공유하려고 하는 그런 간단한 메시지가 can go a long way, 뭐다? 오래 지속될 수 있다. In 동명사 뭐뭐함에 있어서. 그래서 in reinforcing your relationship, 너의 관계를 강화함에 있어서. 알겠죠? 그래서 관계를 강화시키고 하려면 좀 이렇게 가치 있는 뭔가를 확인하고 공유하려고 하고 아니면 친밀한 어떤 것을 하고 이렇게란 얘기죠. 지금 계속해서. 자, 예를 들어 만약에 네가 come across 뜻이 뭐죠? 누구와 우연히 마주치다. 그래서 자, 만약 네가 마주친다면 어떤 기사나 어떤 어떤 출처를, 그래서 어떤 글의 출처 이런 거죠. That 뭐냐면 you think 하고 어? 동사가 바로 나오네. 이거 왜 그럴까? 왜 think might interest 왜 이렇게 되지? 자, 여기에 명사절 that이 생략돼 있고 그 명사절 that절 속에 주어가 이렇게 나간 거죠.
그지? 그럼 다시 말해, 선행사랑 관련된 건 여기 있는 주절이야? 아니면 that절, 즉 종속절이야? 주절이야, 종속절이야? 종속절이죠. 종속절에서 나갔지. 그래서 주절은 중간에 뭐가 된 거야? 끼었죠. 이런 걸 뭐라 한다? 관계 대명사의 삽입절이를 한댔잖아. 중간에 끼어들었으니까. 그래서 동사 뒤에 또 동사가 나오는 그런 형태가 된 거다. 알겠죠? 조심하시고. 그래서 이 자리에 what 쓰면 안 됩니다. 알겠지? 어, 쌤 동사 뒤에 목적어 자리에 불완전한데요? 그럼 what 명사절 아니에요? 하면 안 돼. 그지? what 명사절에 불완전한 부분은 뭐가 됐다는 얘기야? what 명사절에서 주어가 없다. 지금처럼. 그럼 주어가 어떻게 된 거야? what이라면? 주어가 what으로 바뀌었다는 거잖아. 맞잖아. 봐봐. 그녀가 원해 뭔가를. 근데 그게 뭔지 모르겠어. what으로 빼는 거잖아. 맞지? 그래서 what 뒤는 불완전하거든? 그럼 여기가 동사 뒤에 목적어 자리에 주어가 없는 불완전한 절이니까 쌤 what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하겠지만 그렇게 따지면 주어가 what으로 바뀌었다는 얘기가 되고 그러면 어떤 문제가 생겨? 이 that으로 바뀔 애가 없는 거야. that으로 나가야 되잖아요. that. 광, 이거 관계대명사. 관계대명사로 나갈 애가 없는 거야. what이 있다고 하면. 알겠죠? 그래서 what이 아니라 명사절 that이고 그래서 그 명사절 that절 속에 주어가 이렇게 나갔다. 이렇게 돼야 되는 거야. 그래서 what 오면 안 돼. 그래서 영작도 조심하시고 think 다음에 또 동사 써야 되니까. 근데 그와 더불어 문법 문제도 조심해야 되는 거야. 주의하시고. 그러면서 interest 동사지. 뜻이 뭐야? 누구를 흥미롭게 하다. 그래서 연결을 어? 흥미롭게 한다고 할지도 모른다고 네가 생각하는 그런 기사나 출처를 네가 우연히 만난다면, 다시 말해 뭐 인터넷 보다가 어 되게 재밌네, 어 이, 임마 내 친구한테 보내면 좋아하겠다, 또 보내주는 거지. 저도 얼마 전에 막 보다 보내줬거든요. 그런 거. 그러면 공유해라 그것을 그들과. 됐나요? 그럼 여기서 그들과는 너희 친구들과 이 말인 거겠지. 이건 예, 비록 말할지라도 네가 너희들이 한동안 말을 안 했다 할지라도. 그래서 이때 you는 너도 되지만 문맥상 너희들도 되는 거야. 너희들이 서로 말을 안 했다 할지라도. 맞지?
자, 이것은 보여준답니다. that 이하 명사절이고요. 네가 그것들을, 그들을, 너 친구들을 생각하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think 다음에 명사만 올 때는 of 써야 돼. 아니면 about이라도 써야 되고. 알겠죠? 전치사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관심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어디에 유지하는 것에, 관계를 유지하는 것에. 즉, 난 여전히 네가 친구고 너를 친구로서 소중히 생각한다. 잘 지내니? 궁금하다. 이런 식으로 연락을 하는 거지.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드러내진 않아도 아, 그래도 임마지 내 생각하나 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지. 맞지? 그래서 이게 동명사. 됐죠? 자, 삼십사 번 보면 자, 끊었다.